네, 장두식 작가입니다. 그 K-팝이란 대체 뭘까요? 이에 대한 해답은 때에 따라 또 달라졌습니다. 원래는 정체성에 무게를 뒀습니다. 한국에서 만들어지고 주로 한국인들이 향유하는 대중음악 가요가 곧 K-팝이었습니다. 그 출발 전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말 한국 대중음악을 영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그 등장한 용어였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는 우리 한국 가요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황금기이자 대전환기였죠. 가수 이수만이 천구백팔십구 년 에스엠 기획을 설립하고 이듬해 에스엠 일 호 가수의 현진영이 데뷔한 것을 현대적인 K-팝 댄스 가요의 태동으로 또 보기도 또 하지만 사회 문화적 영향력을 고려하면은 서태지와 아이들이 난 알아요로 데뷔한 천구백구십이 년을 기점으로 말하는 전문가들이 또 많습니다. 또 서태지와 아이들, Come Back Home, 김건모 잘못된 만남, 노이즈, 상상 속의 너, 룰라, 날개를 잃은 천사 등 명곡들이 쏟아져 나온 천구백구십오 년은 그야말로 황금기였지요. 서태지와 아이들이 은퇴한 천구백구십육 년은 에이치오티가 데뷔한 해이기도 했습니다. 에이치오티는 한국 엔터 기획사의 아이돌 연습생 시스템을 거쳐서 데뷔한 첫 아이돌 그룹이죠. 캐스팅, 트레이닝, 프로듀싱, 마케팅에 이르는 단계를 전문화 체계화한 이수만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창립자는 이를 문화기술론이란 이름으로 또 개념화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십 대 팬덤을 중심으로 아이돌 그룹은 빠르게 대중음악 시장을 장악했고 그 영향력은 우리 국내 무대를 넘어 해외로 또 확장했습니다. 한류의 한 주류라고 시작한 것이죠. 일본 오리콘 차트 일 위를 차지한 보아, 도쿄 돔에서 최초로 공연한 그 비를 이어 동방신기, 소녀시대, 카라, 빅뱅 등이 아시아 전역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. 이 시절부터 K-팝은 음악을 넘어 전후방 산업을 포괄하는 시스템 전반을 가리키는 또 용어가 됐습니다. 엔터 기획사의 철저한 트레이닝을 거친 아이돌 가수가 전문적이고 분업화된 프로듀싱을 거쳐서 생산한 노래를 부르는 엔터테인먼트의 산업 자체가 된 겁니다. 칼 군무와 영상이 넘치는 뮤직비디오는 올라프, 오프라인 팬덤 활동 역시 K-팝 아이덴티티로 또 자리를 잡은 것이죠.